현재 저희 집에서 지내고 있는 다람쥐 찹쌀이는 2월 중순부터 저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. 봄이 되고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거실에 두었던 케이지를 베란다로 옮겨주기로 하였습니다. 거실 쪽 베란다를 내어주기 위해 방충망으로 된 중문도 설치하였습니다. 처음에는 그냥 맨바닥에 풀어주기만 하고 잘 적응할 수 있을지 반응을 보기로 하였습니다. 찹쌀이는 베란다 공간이 꽤나 마음에 든 모양입니다. 이리저리 둘러보고 유리창 너머에 있는 인간도 구경합니다. 그런데 달리는 모습을 보니 미끄러워하는 것 같아서 나무바닥을 깔아주기로 하였습니다. 나무바닥을 대충 깔아줘 보았더니 훨씬 다니기 편해하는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작은 소리만 나도 무서워하던 찹쌀이가 유리창을 사이에 두니 무적이 되었습니다. 수시로 유리창에 달라붙어 인간들의 행동을 주시합니다. 나무바닥을 전부 조립해주니 한결 더 안정감 있어 보이는 모습입니다. 못 보던 의자가 있어 그 주변을 탐색해보는 찹쌀이입니다. 에고, 여긴 못 올라가네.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올라가 봅니다. 이번엔 될 것 같아. 유리창은 포기하고 오르기 편한 방충망을 타고 스파이더람쥐 놀이도 해봅니다.
이게 미리 넣어가면
그렇게 방충망은 찹쌀이가 좋아하는 전망대 겸 놀이기구가 되었습니다. 베란다에서 찹쌀이가 좋아하는 또 하나의 장소는 나무바닥을 쌓아 올린 미니 초소입니다. 저곳을 좋아하는 이유는 베란다로 들어오는 인간을 안전한 거리에서 감시할 수 있으며 여차하면 빠르게 집으로 들어가서 숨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쿠키 영상.